원래는 왼발잡이가 아니고 오른발잡이였다고?
오른발잡이 원래.
그때 2010년 월드컵에 그 오른발로 됐어도 되는 거네.
모르는 사람은 진짜 아무도 몰라. 월드컵 간 사람만 아는 게 뭐냐면 그늘 전에 거기가 <laughs> 있었어.
그만해.
나와. <laughs> 나와. 야, 밥이고 뭐고 나와.
명보야 밥 먹자. 기훈아 반갑다 진짜. 아 진짜 우리 둘이 밥 먹는 건 처음이야, 그치?
네, 처음이에요.
잘 있지? 근호 얼마 전에 만났는데 근호도 힘들더라 그러더라.
그거는 잔류를 그냥 결정을 했으니까. 근데 우리는
그러니까 막판까지 갔지. 형규가 좀 했지.
형규 때문에 살았죠.
형 유튜브 보니?
네, 봐요. 아들이 좋아해, 아들이.
아 그래? 아, 요즘 젊은 친구들 또 재밌.
천삼촌 이거 나간다 가니까 너무 좋아하던데요?
아 정말?
<laughs> 올라오면서 저희 아버지한테 전화 와가지고 우리 아버지도 알고 있던데요? <laughs> 그래서
기훈이가 그래도 오래 알았으니까 반말할 수 있겠어?
좀 못할 것 같은데요.
기훈이랑 나랑 이제 동시대 때 살았고 그러니까 형을 많이 봤으니까.
그렇죠.
기훈이랑 나랑 2살 차이지. 더 어렵죠. 기훈이가 오래 하는 거잖아, 축구를.
그렇죠, 저 오라는 거죠.
나이 차이가 좀 난다고 생각하는데 기훈이가 자기 관리 잘해서 오래 하는.
천사 먹자, 이제 밥 먹자. <laughs> 말이 너무 길어.
나 진짜 잘하는 거야.
밥 나온 지가 한참 됐는데 지금.
배고프잖아. 현역이야. 많이 먹어.
야, 친구인 거죠? 뭐 누가 선배고 이게 아니지. 네. 맛있어?
많이 사.
옛날 생각나네.
기훈이 너가 별명이 되게 많아.
별명도 많은데
나는 니한테 보통 염사마 이렇게 안 불렀나?
친구들이랑 뭐 이렇게 다 염사장 뭐 이런 걸로 많이 부르는데 안 좋은 별명도 많고 내가 제일 듣기 싫은 거 왼발의 맙소사.
뭐 있지? 별명이? 그러면 안 좋은 거부터. 어? 마법사 아니야?
맙소사. 또 하나 또 있어요. 염는발인가 뭐.
염는발이? 좋은 것도 있잖아.
좋은 거는 뭐 왼발의 맙사? 뭐 염긱스 뭐 이런 거.
긱스. 누가 해준 거야 그거?
우리 수원 팬들이 해줬나? <laughs> 천수는 별명이 뭐였지?
난 많지. 밀레니엄도 있고 많지. 네 아까 얘기했던 왼발에 염병?
아니 갑자기 염병 염자도 안 나는데 갑자기. 천수 수원 있을 때 소문 얘기 많이 들었어.
뭘?
나랑 같이 수원이 같이 없었지만 내가 이제 울산 갈 때 떠났고, 근데 소문이 자자하더라고.
너 그때 어디 있었냐? 의사 있어서?
뭐 슈팅을 맞을 뻔했다는.
아, 자 감독님. <laughs> 나한테 슈팅을 때리더라고. 아프다고 나가는데.
그러실 분이 아닌데 슈팅을 때렸다고.
그래서 나 다시 복귀하실려나 그랬어. 슈팅이 나보다 더 세. 얼마 전에 만나서 포옹했잖아. 날 안아주시더라고. 그러면서 다 그냥 풀린 거지 뭐. 슈팅도 풀리고. <laughs>
옛날에 난 대표팀 있을 때 참 기억이 났어. 선수는 워낙 어렸을 때부터 이거였으니까.
말을 해.
뭐 대단했으니까 뭐.
아니, 기훈이 너가 기록을 갖고 있는 게 좀 있어. 원래 어시스트 기록도 좀 높지.
K리그 최다 도움.
그치? 도움에 프리킥 골이 1위야?
17골. 에닝요랑 동률.
언제?
천수 기록을 깼지 내가.
아, 그래?
잘 모르겠었구나.
그러니까 아직 1위는 아니고 공동 1위.
공동 1위.
그래서 하나만 하면 진짜 K리그 역사 1등이네?
근데 워낙 지금 프리킥 잘 차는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또 깨질 것 같아. 천수 프리킥 잘 차잖아. 근데 이 프리킥 골 넣었을 때 기분이 더 좋잖아.
완전 좋지.
우리만 바라보고 있고.
나도 은퇴 직전에 마지막 골이 프리킥이었어. 35살인가.
오랫동안 했네, 35살이면.
되게 빨리 그만둔 줄 알았는데, 아니 근데 중간에 신기한 3년 되니까. <laughs> 플레잉 코치 하다 내년에는 그렇게 힘들지 말고 한 번씩 넣어갖고 1위로 내려오는 게 의미가 있지.
아, 그러니까 나도 좀 그러고 싶은데
기훈이야, 내가 엄청 좋아하는 친구니까. <laughs>
나도 좋아해.
어떻게 보면 자기 관리가 되기 때문에 K리그 오래 한 거야. 400경기 뛰었나?
거의 한 430, 3, 40경기 뛴 것 같아.
공격수면 430경기가 진짜 많은 거 아닌가?
진짜 많은 건데 동국이 형 500경기가 넘었으니까.
너보다 더 많은 사람 있어? 뭐가 힘들어?
이게 회복 속도가 확실히 똑같은 거리를 뛰어도 따라는 뛰어. 근데 딱 쉬잖아. 그럼 애들은 호흡이 그냥 뛴 것 같지도 않아.
우리 젊었을 때 막 술 먹고 하고 그랬잖아.
<laughs> 나만 먹었어?
같이 먹었잖아. <laughs> 미친놈이네. 힐러.
원정 갈 때, 특히 원정 가면 후배들이 밥 먹고 그러면 이제 같은 룸메이트도 있고 그러면 커피 한 잔 먹으러 가죠 그러면 못 가겠어. 힘들어서.
무조건 좀 쉬어야 돼.
원정 온 것도 이제는 조금씩 몸에 부담이 되더라고.
야, 옛날 연기는 잠도 안 잤는데 진짜.
너도 안 잤잖아.
안 잤어. 자기 와야 자지. 다음날 경기가 얼마나 신나. 잘 못 자. 수학여행 간 것처럼 잘 못 잤거든.
그 천수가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내가 대표팀 좀 늦게 됐잖아. 천수 일찍 됐고 룸메이트를 한번 했었는데 천수가 기억을 못 하는구나.
나라? 몇 년도였냐?
2006년도에 내가 첫 대표팀을 된 거지. 그래서 천수랑 같은 방인데 천수가 나한테 딱 내 차 한번 탈래? 그 한번 딱 하더라고.
내가 왜 그랬는 줄 알아? 누가 한 거 따라한 거야.
누구야?
임생이 형이라고. 진짜 옛날에 나 대표팀 처음 됐는데 차 샀다 그러고 차 탈래해서 이태원 한 바퀴 돌렸어 나를. 그래서 그걸 태우고 나 완전 애기 때 있잖아. 고3인가 대학교 올라가는 그 겨울 시점에 그때 태우고 이태원을 돌고 막 그랬었어. 그걸 따라한 거야.
근데 나는 진짜 너무 좋았어. 근데 기억을 못 하는 거야. 나는 진짜 좋았거든. 기훈아 바람 쐬러 가자 딱 이러는데 아이 좋았지.
좋았잖아.
<laughs> 언제 그런 자리를 타봐.
자기관리 좀 잘하는 비법 같은 게 있으신가요?
나는 조금 아니, 자연스럽게 이제 반말이 나오네.
그래도 있겠지. 이거 먹어. 끝날 때 되면 그냥 진짜 반말해. <laughs> 너는 원래 근데 잘 관리했었어. 어울리는 편인데 자기가 생각하면서 어울리는 편이었어.
술도 먹어도 진짜 취할 정도까지는 안 먹고 요즘은 진짜 최대한 어디 안 나가는 것 같아.
자기가 딱 그게 집에만.
집에만.
난 사고 칠까 봐 안 나가. <laughs> 겨울일수록 조심해야 돼.
많이 쳤지. 많이 변했어. 나는 후배들이 좀 물어볼 때가 많아.
몸 관리?
난 솔직히 물어보면 얘기하면 나는 먹고 싶은 걸 다 먹었어. 경기 때도 라면을 먹고 싶으면 경기 전날도 그냥 먹었어. 근데 나는 조깅을 많이 했어. 먹은 만큼. 그래서 애들한테도 스트레스 받고 먹어라. 그냥 나는 그냥 스트레스 안 먹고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냥 그 다음날 그냥 땀만 좀 더 뺐다.
그걸로 괜히 스트레스 받으면 그것 때문에 잠도 안 와, 그치?
진짜.
진짜 배고픈데 내일 경기라고 막 참고 그런 애들이 진짜 많잖아. 나는 배고프면 먹었어 그냥.
지금도?
지금도.
너 약간 맛집 투어 느낌이잖아.
나 진짜 먹는 거 진짜 좋아해.
막 돌아다니고 맛있는 데 가서 그지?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우리 아시안게임 끝나고도 얘기해도 되나?
그럼 나 기억 안 나네.
2006년도 아시안게임, 이제 월드컵 끝나고 토고전 그거 슈팅 프리킥 골 때리고 바로 이제 아시안게임을 이제 와일드카드로 갔는데
북한이 잘한다는데 우리가 북한을 깨부셨잖아. 갑자기 그 생각지 않았던 이라크한테 이제. 그때 막 잠깐 던지고 막 이런 거 아니야? <laughs>
계속 밀다가 그냥 역습 하나 빵 끝.
그때 이거 아니야? 아 하고 막 씨발 테이블 막 건드리면 그냥 야 그냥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가기도 전에 막 그냥 다 넘어져 있으니까.
5분 10분 나와가니까
천수의 진짜 위험을 그때 느꼈잖아. 와, 눈앞에 진짜 천수 얼굴 한번 보겠다고.
거기 도하인데도?
아니, 한국 와서 나 깜짝 놀랐어 진짜. 아, 왜 그랬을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보면 알잖아.
지금은 조금 잘생겨졌어. 근데 그때는 조금 그런데도 여자들이 막 천수 얼굴 한번 보겠다고.
지금도 뭐 규성이 막 이렇게 핫하듯이 뭐 그랬던 거지. 그리고 네가 몸 관리를 그렇게 잘하니까 원래 은퇴 얘기를 했었었잖아.
올해 은퇴하는 걸로.
하는데 그게 좀 만류를 했다고.
그치? 선수는 그런 거 해봤어? 감독님이 좀 말려봤어? 선수를 더 해보라고? 모르지 그 느낌. <laughs> 말 그만둬라 이게 좀 나가라 이런 거였나?
나도 뭐 얘기는 안 했는데 구단에서는 뭐 한 2년 정도 더 하라고.
어디?
인천에 있을 때 마지막에.
아니, 나는 은퇴 올 초에 은퇴한다고 얘기를 했었고, 그런데 이제 감독님이 플레잉 코치로 좀 더 해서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한편으로는 내가 이제 얘기를 했던 거기 때문에 그걸 그냥 은퇴를 해야 될까 했는데 또 이렇게 해주시니까 또 기뻤고 잘 얘기가 돼서 아마 플레잉 코치로 내년에도. 근데 선수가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이게 시크한데 한 번씩 던지는 게 좀 뭔가 있어. 그러니까 기억은 또 못할 거야.
또 있어?
아, 방금 얘기하니까 또 생각나는 게 뭐냐면,
너 왜 이렇게 머리가 좋아졌어?
선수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게 경기를 많이 뛰다가 이제 경기 수가 줄어버리니까 이러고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가 진짜 많았는데, 상철이 형 장례식 때 만났었잖아. 만났는데 기훈아 힘들지? 형이 가서 얘기해줄까? 막 이런 게 그러니까 내 편이 됐다는 그게 그때 왔던 사람들 중에 이제 같이 운동했던 형들이 있고 막 하다 보니까 그 형들이 조금 내 편을 들어주고 막 내가 힘든 거를 알아주고 하니까 아, 그때 너무 좋더라고. 왜냐면 누구한테도 말을 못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들이었는데.
내가 쉬고 좀 건아 형은 쉬고 있을 때 좀 친분이 있었거든. 그래서 아 진짜 진정한 마음에서 그랬던 거야. 왜냐면 내가 은퇴할 때쯤의 마음을 아니까 눈치도 보이고 이럴 때 감독님이 좀 믿어주신다는 생각에 되게 편하거든 그냥.
맞아.
좀 경기를 좀 덜 뛰어도 내가 했던 거니까 그러지 않을까, 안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러지 않을까 해서 내가 얘기했고, <coughs> 아니 우리가 오래됐는데 그건 당연히 있으면 서로가 내 인생은 네가 안 살아봤잖아.
공부해? 그런 거?
<laughs>
선수는 진짜 지금 선수 생활 했어야 되는데 그럼 대박이었을 텐데. 진짜 모든 거 다 터졌을 거야 진짜.
다 그러더라. 나랑
젊은 사람들이 엄청 좋아할 거야. 할 말 다 하고.
지금 했으면 돌아다닐 수 있지. <laughs> 너 염기훈을 하면 대한민국 최고의 왼발잡이 동의해?
근데 최고의 왼발잡이라는 거는 좀 나는 좀 너무 가분하고, 그거는 그냥 솔직하게 인정하는 정수.
아, 그럼 누구야? 오정수 하려고 그랬지. 왜
왜냐면 내가 배웠잖아. 내가 프리킥이 좋아진 것도 난 종수 형이 내가 프리킥 연습하면서 항상 내 옆에 와가지고 알려주고.
나도 종수 형이거든.
아, 진짜 너무 장난 아니야.
그 사람 빠지면 거의 이제 너네.
난 자신 있어. <laughs>
근데 요즘에 보면은 이강인이 이제 왼발이 나왔어. 어때, 강인이 왼발은?
진짜 너무 좋아.
이강인 대 염기훈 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왼발 왼발 니네 둘이 붙잖아. 내가 둘 다 해봤잖아. 그리고 아직까지도 넌 현역이니까 지금 만나 해보면 진짜 재밌겠다라는 생각했어. 너
아, 나도 왼발 프리킥 같은 거는 자신 있으니까.
생각보다 좋더라고.
내가 총 대표로 A매치 5골인데 3경기가 프리킥 골이야.
약팀이지.
북한 한 골. <laughs> 북한이 약한 팀이야? 북한 엄청 힘든 유럽 팀보다 더 힘든 팀이야.
야. 북한은 그거보다 만나기가 힘들어.
북한 한 골, UAE 한 골.
너도 약간 아시아구나.
어? <laughs> 아, 근데 일본전도 넣었다, 일본전.
아시아 강팀이랑 다 했네. 북한도 있고.
북한이 쉽지 않아. 뒤에서 욕하면서 쫓아오잖아. 지금은 좀 뭐 지금은 모르겠어. 근데 우리 옛날에는 진짜 북한 막 무서웠어, 진짜.
어떻게 보면은 그런 프리킥이나 이런 걸로 골로 안 나면 거의 0대0 경기가 많아. 이 숨소리가 여기도 들리고 발소리가 들려.
진짜 무서워, 걔는.
퍽퍽퍽.
계속 쫓아다녀.
그리고 피하지 않고. <laughs> 5골 중에 3골이고 K리그에서 17골이면 프리킥 네가 골 많이 넣었구나, 솔직히.
근데 뭐 ACL까지 하면 더 많고.
그만해. 근데 강희도 왼발이 정말 좋더라고요.
진짜 좋아. 내가 봐도.
뭐 맞히는 거 있지? 그건 너가 그냥 줘. 너 지금 나한테도 줘. 제일
나와. <laughs> 나와. 야, 밥이고 뭐고 나와. 근데 강인이는 프리킥뿐만 아니라 이 탈압박도 좋고 이게 너무 좋으니까.
그거는 네가 스페인은 안 가봐서 그러는데 나중에 내가 얘기해줄게. 타라빠 피하는 법.
얼마나 했었지?
원래는 왼발잡이가 아니고 오른발잡이였다고?
오른발잡이 원래.
너가 <laughs> 오른발잡이야?
<laughs> 내가 안 다쳤으면 전수 프리킥 끝났어, 나한테.
아니지.
다행이라고 생각해.
오른발잡이인데 다쳐서 왼발 싸니까 왼발잡이가 됐다고?
계속 왼발로 쓰니까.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1학년 그 사이였던 것 같은데.
아, 빨리 다쳤구나.
엄지발가락이 자전거 뒷바퀴, 이제 내가 신발을 안 신고 자전거 뒷바퀴 체인에 그냥 들어갔어.
아, 들어간 거야?
근데 아직도 기억나는 게 나서서 이제 오른발로 차는데 아파서 못 차겠는 거야. 그래서 계속 그때부터 왼발로 차다 보니까 운동이 아니라 축구가 좋아서.
운동을 해야 되니까. 아, 축구 좋아서. 그러면 나는 여기서 의문이 또 하나 있어. 어쨌든 어릴 때는 오른발잡이잖아. 근데 지금 왼발로 바뀐 거고. 그럼 어쨌든 너에게는, 염기훈에게는 오른발에 피가 있네? 그래도 있긴 있잖아.
어렸을 때니까 없다고 하자.
아, 근데 있네. 오른발에 피가 있는데 왜 그때 2010년 월드컵에 그 오른발로 됐어도 되는 거네. 요즘 되게 재밌는 얘기랑
밥 좀 먹자.
오른발 좀 쓸 줄 알면 오른발이 더 편한 상황 아니었나? 그때 뭐 누구 전이었지? 그 아르헨티나인가?
아리아지.
그거 어떻게 하려고 그랬던 거야?
처음에 상상 그거지. 이제 청룡이가 나한테 밀어줬을 때 오른발로 딱 안쪽으로 밀어놓고
오른발로 일단 거기까지 했었어?
그걸 하려고 했지. 말 끝까지 들어봐.
알았어.
내 그냥 상상은 청룡이가 다녀올 때 앞으로 밀어놓고 그냥 감아야겠다.
왼발로. 이 생각에.
보통 그걸 다 나도 예상했는데.
이게 정말로 모르는 사람이 진짜 아무도 몰라. 월드컵 간 사람만 아는 게 뭐냐면 우리가 그때 고지대에서 했단 말이야. 내가 이게 컨트롤 잘못했던 데가 이게 그늘 전에 거기가 살얼음이 있었어.
진심?
진심.
추웠어?
추웠어.
월드컵 몇 월 달에 하는데 추워?
그때 6월달인데 고지대다 보니까 남아공인데 고지대라 보라 이게 그늘이 있어서 그늘은 살얼음 있고 여기 햇빛은
남아공인데도? 아, 이거 모른다. 아, 아프리카인데 살얼음이 있다고? 아, 그래, 알았어.
진짜로. 항상 우리가 이제 선수들이 이제 경기장 나가면 이렇게 경기장을 돌아보잖아. 그럼 선수들이 다 여기 다 여기 얼었다고 다 그 얘기를 했었거든.
마침 패스가 글로 왔다.
근데
자신 있게 얘기해. 너보단 동국이 형이 더 심했으니까 자신 있게 해도 돼.
그래도 원정 16강 나 했으니까 이게 영상을 보면 이게 컨트롤 했는데 볼이 살얼음에서 이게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삐끗삐끗삐끗삐끗 돌았어. 내가 컨트롤을 잘못해놔가지고 이게 공이 왼발도 아니고 오른발도 아니고 이 가운데에 서 있는 거야. 뒤에서 수비가 달려오지.
아르헨티나 애가.
이건 잘못, 이거 큰일 났다 했는데 이 순간 내가 너무 급하다 보니까 이게 오른발을 찾는 것보다 그냥 왼발로 그냥 이쪽으로 감아야겠다고 생각하니까
감았는데 네 생각은 이렇게 감아 들어가야 되겠다.
이쪽으로
살짝 아웃사이드식으로. 근데 얹혔어 그냥. <laughs> 그치?
뭐 내가 컨트롤 잘못한 게 있었는데 그런 애로사항도 있었다. 그러니까 팬들은 모르잖아.
있었다. 모르지. 얘기 안 했어?
그죠? 팬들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또 얘기를 해야지.
그치. 너 또 잘못 얘기했다가 아프리카인데 무슨 살얼음이야 이 새끼야 막 이럴 수 있으니까.
그 내가 항상 다 하는 게 너 알겠잖아. 주영이는 자책골 였거든. 그래서 맨날 그러잖아. 대한민국에서 메시 어시스트 받은 사람이 주영이 너밖에 없다고.
주영이 이번에 호날두 어시스트처럼 주영이는 그때 별로 없던데?
없었어. 그러니까 범석이랑 나랑 죽었어. 오염라인이라고. 그 얘기까지 해야 돼.
그때 범석이는 그때 끝났고
범석이. 근데 범석이는 왜 그러냐면 메시를 못 잡았다고 지금 다 된 거야. 우리가 또 이제 2대1 상황이어서 내가 그거 넣었으면 2대2가 되는 상황이었는데 내가 못 넣은 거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4대1이 돼서 우리가 진 건데.
따라갈 게 많이 벌어졌네.
그러니까 우리가 2대0에서 청용이가 골을 넣어가지고 2대1에서 분위기를 탄 상황이었어.
그 결론 네가 시발점은 맞네, 그치?
영상 한번 봐봐.
아, 봤어. 수천 번.
아, 진짜.
그래서 그 얼음은 안 보이더라고.
나는 못 봤어. 정우 형이 그 얘기, 아니, 정우가 그 얘기 안 했나?
살얼음? 아무도 모르고 있던데 살얼음은? 이 얘기가 나오니까 생각나는데 기훈이 너가 타방송 가갖고 뭐 최용수의 독수리 슛, 이동국의 물회오리 슛, 그다음에 너 거 왼발 살얼음 슛 있잖아.
괜찮네.
그 슛 중에 너가 봤을 때도 최용수의 독수리 슛 가장 심하지요라고 뽑았다며. 근데 뭐야 이유가? 왜?
그러니까 나는 너가 얘기한 것처럼 살얼음이 있었고,
아, 너는 뭐가 이유가 있었다. 아, 살짝이라도.
동국이 형은 비가 엄청나게 왔고,
다 물하고 연결된대, 살얼음 물.
근데 최용수 감독님은 뭐 우리 홈이었고 날씨도 좋았고 골대 그냥 바로 앞에였고.
날씨 좋았어, 날씨 엄청 좋았어. 앞에.
천수는 어떻게 생각해?
오, 타당성이 있네. <laughs> 러시아 월드컵 승선이 확실시 됐으나 부상으로.
명단 나오기 전에 이제 신태용 감독님이 뽑을 거니까 몸 관리 잘해라. 진짜 마지막 월드컵이다. 이제 몸 관리 하겠다는데 내가 이제 명단 일주일 남겨놓고 갈비가 부러진 거지. 아, 감독님 죄송합니다. 근데 이제 막 하니까 감독님 이제 보자마자 막 하다가 아, 니네 나 떼보라고 지금 이러는 거지. <laughs>